머뮬입니다. 네, 이번에 할 것은 클래시로얄이라는 옛날 고전 게임인데 저의 덱은 이러하지만 승리율은 이러합니다. 잠깐만, 다른 것만 나오지? 네, 이러합니다. 만약에 이거 공짜에서 좋은 게 나온다면 구독을, 안 좋은 게 나와도 괜찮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오, 좋은 거 나왔다. 그러니까 구독을 눌러주세요. 전투, Let's get it. 아이고, 간다 간다, 골드러시 간다 간다. 이렇게만 해도 처리는 되니까. 야, 공격 간다. <laughs> 이거는 상상도 했겠네? 아, 잘못 소환한 것 같은데. 이거 잘못 소환한 것 같은데요. 같은 게 아니라 같으실게요. 아, 저 머스킷병 진짜. 아이고, 돌려 돌려 부셔가지고 파파파팡 하는 나의 계획이 있지만, 그렇게 소환해봐 못 막아. 아이고, 이걸 막네. 아, 딜교는 조금 심한데, 아, 또로런 또로런 돈다딴 돈다딴 또로로로런. 아하, 이거 참 소환을 안 하네. 고들리로 막아준 다음에, 막지는 못한 다음에, 가라 밑에. 가라 법사. Fireball 매직 어택 Fireball. 아이, 그럼 마녀. 내가 프린스 너가 아예 따가워. 아파요. 화살비가 내린다.
어우, 예. 망했다. 녜. 가라, 고드릴! 이것은 너의 실수가 될 거야. 별빛이 내린다. 아, 망했네. 아이고. 끝났는데 뭐. 내가 이런 첫판은 패배로 하지만 나한테 두 번째 판부터 시작이다. 이것은 법사라도 막을 수도 있지. 마녀도 소환한다. 화살도 내린다. 아이쿠, 아프네. 가라꽃! 이렇게 부족해? 다만 노래 그만 길에. 가라, 12레벨 기사! 가라, 해골무덤! 하하하하하하. 가라, 꼬드리. 기사가 어그로를 끌어준 다음에 가라, 고블린 공격해! 오케이, 오케이. 이득이야, 이득이야. 근데 그거 아직도 나도 모르지. 오케이, 이득이야. 확실한 이득이야. 가라, 미니 페카. 너만 믿는다. <laughs> 아, 이런! 하, 나한테 기사가 있지.
헤헤, 이건 생각도 못했을 거야. 생각했겠나? 아, 손이 자꾸 꼬인다. 화살비, 아니야. 그리고 해골 유인. 유인은 조금 됐어. 갈라차고! 야호! 자고는 어그로를 끌고 있는 대신 화살비! <laughs> 그리고 앞을 막는다. 그럴 수 없다! 매직 볼트. 그럼 미니페카 너무 믿는다. 응, 고들이 가고 있어. 이지 카카. Nice, nice, nice. 다음 보상은 여기까지만 가겠습니다. Let's get it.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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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이거 간다. 이거 잠깐만. 그리고 미니 페카 처음부터 꺼내시네. 해무로 막아준 다음. 아, 기사가 있었으면 기사 꺼냈는데. 저는 마녀로. 가라 미니 페카 공격 개시! 마녀는 무슨 아슬아슬 댄스처럼 아슬아슬하게 안 맞고. 고드릴 몸빵! 끼찡! <laughs> 아기네! 어쨌든 그 데미지는 입혔어. 아, 이걸 어떻게 해야 하나? <coughs> 아이고.
풀세? 생각보다 까다로운데? 여기까지 걸고. 법사 공격 개시! 가라 미니 페카! 하하, 나의 미니 페카는 살아있다. 마법사 공격! 두 번째, 세 번째 공격! 나이스! 세 번의 피해를 입혔어. 이거는 이득이잖아. 이거 완전 럭키 비키잖아. 마녀, 이거 완전 럭키 비키잖아. 갈라차고 돌기다! 돌격을 하구나. 이거 부셔버렸네. 부셔버렸네. 앞을 막아버렸네. 에헤이. 멋진 승부였네. 막판만 하고 가겠습니다만 이것도 뭐 세 번이니까 막판 Let's get it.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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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게 안 되면 좋네. 야, 저건 무슨 소리지? 일단은 막아준 다음에 어이구야, 바뀌네. 야, 기다 기다 기다. 가라 미니 페카. 아이고, 미니 페카도 죽었네. 근데 9대 3대 고대 공격! 하하하, 이걸 안 막는다면 너의 성은 부셔진다. <laughs> 진짜 부서졌네?
저는 햄으로 막아주고, 해골로도 어그로 끌어주고, 기사로도 어그로 끌어주고, 어그로만 끌었네. 네, 크크, 어그로 끌었고, 가자, 자고! 야호! 이겨버리셨고, 나는 이겨버렸고, 이지로 이겨버렸고, 이지하네, easy, easy. Eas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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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y. 제가 만약에 이 상자에서 좋은 게 나온다면 구독을, 만약에 안 좋은 게 나오면 괜찮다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어느 걸 바꿀까요? 요거, 요거, 요거? 네, 요거를 바꾸겠습니다. 아서 다풀. 나 삼총사 안 쓰는데. 타고. 좋지 않아. Let's get it. 잘못 눌렀다. 됐다. 그리고 창창 쉬기 나이스. 코인 골드 골드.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뽑기. 타고 level up. 컬렉션. 아히야. 그러면 이번에 영상에서도 끝!